그래서 우린 비로소 4단원에 들어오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 대단원은 시장 경제와 가격. 너희들 지금 선생님이 첫 시간에 막 우리 이제 경제에 대해서 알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 그래서 그 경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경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수요 공급이 나오는 단원을 공부하게 되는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첫 시간 오늘이지. 오늘 너희들은 우리 주변에 어떤 시장들이 있는지, 시장이 무슨 뜻인지, 시장의 의미랑 어떤 종류의 시장이 있는지 알아보면 되고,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해. 시장 가격. 이 물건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막 이런 거 그릴 거야, 너네. 막 이런 거. 이런 거 본 적 있어?
네.
그래, 이런 거 할 거야. 수학 시간에 본 적 있지?
네.
없어? 그래, 뭐 내가 수학 선생님 아니니까. 자, 그래서 시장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장 가격이 어떻게 변동되는지, 어떤 원인 때문에 마스크 가격이 이렇게 폭등했는지, 어떤 원인 때문에 김치값이 이렇게 내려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야. 알겠지? 알겠어?
네.
자, 가보자. 그래서 시장의 의미와 종류. 오늘 우리 학습 목표는 너희들이 시장의 의미와 역할을 설명할 수 있으면 돼. 두 번째로는 시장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시장의 종류를 이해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시장의 예를 제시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럼 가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이거 잘 채워야 돼. 아, 시장의 의미. 시장이란 재화와 서비스를 사려는 사람, 팔려는 사람이 만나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을 시장이라고 그래. 보통 우리 지금 여기 재화랑 서비스라는 말이 나왔는데 재화가 무슨 뜻이었니, 얘들아? 이거 우리 공부했었지?
네.
재화가 무슨 뜻이었어? 재화가 뭐야? 재화가 뭐야, 재화가?
물건.
그래, 물건이야. 인간의 필요나 욕구를 충족시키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물건을 재화라 그랬어. 그래, 얘들아, 서비스는 뭐야, 서비스?
형태가 없는.
아, 그래. 어떤 막 손흥민이 골을 넣는다거나, 아니 반장인 코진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 인간의 행위를 우리 서비스라고 불렀어. 그래서 이런 재화나 서비스가 거래가 되는 것을 시장이라고 한다. 너희들이 꼭 이렇게 알아주면 될 것 같아. 알겠니?
네.
그래, 고맙다. 다 적었어?
네.
그래. 자, 이거 시장일까 아닐까? 시장이 아니야.
맞아요.
딱 보면 시장이지. 광장시장 잘라놨는데, 그러면 너네 시장 하면 어떤 시장이 떠올라? 시장.
동문시장.
와, 통문시장. 선생님 대학생 때 거기서 장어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동부시장.
어디?
동부시장.
동부시장. 거기 장어 맛있어. 그래, 그리고 또 그래, 한 이 정도? 막 후평동 1단지 시장 이런 거 말 안 해? 그래, 아무튼 저번에는 그런 것도 나왔거든. 너희들이 생각하는 이런 거 역시 당연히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 대체 이런 그림이 그려지지?
네.
자, 그렇다면 여기는 어딜까?
학교.
학교 또는 학원인데, 학원이라고 봤을 때 학원도 우리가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
학원 시장 아니야? 굳이 따지자면 어떤 거 같아? 학원은 시장일까 아닐까?
아니.
아니야! 그렇다면 학원 강사의 어떤 너희들의 강의, 학원 강사의 강의는 뭐야? 재화야, 서비스야?
서비스.
그치, 서비스지. 근데 아까 우리 시장은 어떤 게 거래된다 그랬어?
재화.
재화랑 서비스가 거래되는 거.
서비스.
그렇게 우리가 봤을 때는 학원을 시장이라고 볼 수 있을까?
아니요.
네.
<laughs> 아니야?
네, 네.
그래. 왜냐면 여기서도 학원 강사가 너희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강의하는 행위, 서비스가 거래되는 시장. 너희들이 학원에 가는 건 너희들은 사려는 사람, 학원 강사는 자신의 서비스를 팔려는 사람. 그래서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만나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 시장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 그치?
네.
네.
그래, 고맙다. 자, 이거 너희들 본 적 있어? 그래, 주식. 막 뉴스 같은 거 YTN 보면은 막 가끔 나오잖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지금 2000포인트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주식시장 역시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 어떤 구체적인 장소라던가 거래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더라도 지금 우리가 주식이 거래가 되는 거잖아. 살고 팔고. 그래서 주식시장도 우리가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거는 뭐야? 본 적 있어 너희들 이런 거?
네.
너희들 이거 한 적 있어?
아니요.
메이플스토리 안 해봤어?
네.
와, 인생의 즐거움의 3분의 1을 모르고 살았구나. 아무튼 선생님이 메이플스토리에 있는 시장 모습 잘라온 건데, 이거 자유시장이야, 자유시장. 메이플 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가봤을. 그래서 게임 아이템을 사고 파는 곳, 시장 너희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뭐야?
마트.
그래, 마트, 대형마트. 대형마트 역시 물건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이잖아. 그래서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 영래? 영래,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 아, 너 마스크 때문에 쳐다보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정신없으면 너네 마스크 쓴지 안 쓴지도 잘 몰라. 자, 그래서 우리 시장의 종류를 나누는 기준 한번 이야기할 건데, 첫 번째 기준으로는, 눈에 보이는지, 눈에 보이는지 여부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대상, 어떤 물건들이 거래되느냐에 따라서 거래 대상의 종류로 우리가 시장을 나눌 수가 있어. 알겠니?
어,
그래서 첫 번째로 눈에 보이는지 여부에 따라서, 아, 눈에 보여. 막 구체적인 장소도 있고, 아, 이게 딱 시장인 것 같아. 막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도 보여. 그럼 우리가 눈에 보이는 시장이라 그러고, 그러나 어떤 장소가 존재하지 않아. 그냥 인터넷 사이트에서 거래가 될 뿐이야. 물건을 막 사고 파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가 않아. 그런 시장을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 거래되는 대상의 종류인데 생산물. 우리가 흔히 너네 춘천에 이마트 있어?
네.
이마트 있지? 저기 버스터미널 옆에. 그 이마트에서 너희들 이마트 가서 어떤 거 사? 뭐 사? 마트 가서.
먹을 거, 먹을 거.
어떤 거? 그래, 먹을 거, 물건 같은 거, 식품, 이런 것들을 사잖아. 그런 게 바로 우리 생산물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 어떤 재화나 서비스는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생산 요소 시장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생산 요소 들어본 적 있나? 강유미 들어본 적 있어?
네.
생산 요소 뭐였어?
그, 막, 공장 같은 데서 생산하는 거.
어, 그래. 공장 같은 데서 생산할 때 들어가는 재료들. 물건 누가 만들어? 물건을 누가 만들까?
사람.
사람이 만들잖아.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을 생산 요소 중에 뭐라고 불렀어? 노동, 토지, 자본 중에 뭐라 불렀어? 네?
자본,
자본? 사람이 물건을 만드는 거 자본이라고 불렀어?
노동,
그래, 노동! 그리고 공장 어디다가 짓는다고?
땅,
그래, 땅, 토지. 그리고 사업을 할 때 뭐가 필요하다고?
자본.
그래, 자본 등. 이런 생산 요소들이 거래되는 시장을 생산 요소 시장이라 불러. 알겠니?
잠깐만, 잠깐만요.
왜 뭐가 있는데 여기?
이거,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는데?
아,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선생님이 한번 떠들어봤어.
으,
이제 쓸 게 나왔지? 자, <laughs> 이제 눈에 보이는지 여부에 따라서 구분을 할 거야. 첫 번째로 이제 눈에 보이는 시장이야. 구체적인 장소가 존재해. 그래서 눈에 보이는 시장. 보이는 시장. 어떤 구체적인 장소가 존재하고, 어이씨, 글씨 쓰는 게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거래 모습. 아, 삽니다, 팝니다. 이거 물건 담아가세요. 아, 이거 살게요. 얼마예요? 아, 5,000원이요? 네, 자, 이거 5,000원이요. 이렇게 거래하는 모습이 눈에 보여야 돼. 알겠니?
거래 모습이 보이는 시장, 눈에 보이는 시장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은 구체적인 장소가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에 서 있다는 그런 느낌도 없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삽니다, 팝니다, 어떤 물건을 주고받는 그런 행위조차 보이지 않는 시장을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라는 거야. 알겠어?
네.
다 채웠니?
그런 것 같아요.
영내는 적었어?
네.
아씨, 대단한데. 자, 이거는 그럼 얘들아, 눈에 보이는 시장일까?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일까?
보이는 시장.
그치, 눈에 보이는 시장이야. 자, 그러면은 이거는 눈에 보이는 시장일까? 보이지 않는 시장일까?
보이지 않는.
그치, 보이지 않는 시장이겠지? 인터넷 사이트 자체는 눈에 보이긴 하는데 그냥 거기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장소가 있느냐, 그리고 어떤 판매자와 구매자가 물건을 주고받는 행위가 눈에 보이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인터넷 쇼핑몰, 인터파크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으로 볼 수 있어. 뭐야? 이 정도에서 끝난다고? 그래. 자, 이제 두 번째로 거래되는 대상의 종류야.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생산물 시장은 너희들 생활에 필요한 뭐가 거래되는 곳이라고?
물품.
그래, 물품인데
생활요소.
재화, 그리고
서비스.
재화와 서비스가 거래되는 시장을 우리 생산물 시장이라고 불러. 그래서 그 종류에는 뭐 문구점, 막 드림디포 막 이런데, 아니면 농수산물 시장, 꽃시장, 가구시장, 영화관, 공연장 등이 있어. 알겠니?
네.
자, 그럼 이제 생산 요소 시장인데, 생산 요소가 생산 과정에 필요한 어떤 생산할 때 필요한 재료나 원자재, 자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생산 과정에 필요한 토지, 노동, 자본 등의 생산 요소가 거래되는 시장을 생산 요소 시장이라고 불러. 뭐 예를 들면은 너희들 부동산 시장, 너희들 막 동네 다니다 보면 부동산 보이지 가끔?
네.
부동산 막 하면 막 여기 전세 얼마, 막 매매 얼마, 막 보증금 막 300만 원 막 이렇게 적혀 있잖아.
네.
그런 것들 우리가 부동산 시장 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노동시장. 너희들이 나중에 뭐 대학을 가든 안 가든 일단은 성인이 되면 취업할 거 아니야? 취업할 거지?
네.
돈 벌 거지?
네.
돈 벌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돈을 벌 때 어떤 너희들 고용주? 사장님? 아니면 아르바이트 점장님? 이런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서 근로계약을 맺는 거, 그런 것들 우리가 노동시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생산 요소 중 하나인 노동이 거래되는 시장이잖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네.
그래. 자, 얘들아, 그럼 이거는, 이거 어디야?
뭐야 이거?
롯데마트.
롯데마트야? 어, 맞아. 아트박스지. 춘천 명동에 있는 아트박스. 이거는 그럼 얘들아 생산물 시장일까? 생산 요소 시장일까? 생산물 시장? 그래, 맞아. 그런데 이때 이걸 좀 바꿔서 생각했을 때 아트박스 이제 캐셔하는 아트박스의 아르바이트생이 아트박스 점장님이랑 이야기하면서 아, 그럼 제가 여기서 노동 일을 할게요. 대신 저에게 그 대가 임금을 지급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어떤 시장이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
생산 요소 시장.
그치. 노동이 거래되는 생산 요소 시장이라고도 볼 수 있을 거야. 자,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영화관.
영화관. 영화관은 생산물 시장일까? 생산 요소 시장일까? 어디?
생산 요소.
생산물. 당장 여기서 이제 너희들이 소비하는 거 기준으로 생각해봐. 영화를 보고 있잖아. 그럼 너희들이 아, 영화라는 상품을 소비하고 있구나. 그래서 생산물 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 근데 만약에 너희가 영화관에 아르바이트 하러 갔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생산 요소 시장이라고도 보는 거야. 알겠지?
네.
좀 이렇게 항상 구분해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이 사람 누구야?
사이트.
사이즈. 그치. 군대를 두 번이나 갔다 왔대. 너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절대 못하지. 나도 못해. 두 번 다시 안 갔어. 그럼 싸이가 지금 이렇게 공연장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 어떤 시장일까? 생산물 시장일까? 생산 요소 시장일까?
생산 요소.
응? 뭐라고?
생산 요소.
생산물 시장이야?
서비스잖아.
와, 그치. 어떤 싸이의 공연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가서 싸이가 노래를 부르는 행위, 서비스를 소비하는 시장, 생산물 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막 생산 요소 시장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예를 들면 싸이가 어떤 업체의 의뢰를 받는 거야. 아니 국가로부터 요구를 받아. 아, 지금 우리 어떤 특별 콘서트 할 건데 콘서트 와서 좀 노래 좀 불러주세요. 공연 좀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싸이는 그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서 자신의 노동을 제공하는 거잖아. 그럴 때 우리는 생산 요소 시장이구나 라고 알 수도 있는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싸이가 누구한테 이제 고용을 받았냐? 아니면 뭐 자기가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싸이 공연을 보느냐? 그런 쪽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여기는 뭐, 여기 뭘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평지.
평지, 토지, 땅, 논, 밭 이런 것들이잖아. 그럼 저거는 생산물 시장이야? 생산 요소 시장이야?
어디?
해산물.
생산물 시장? 생산물 시장이야? 생산 요소 시장이야? 지금 토지가 거래되는 거, 그 시장은 무슨 시장이야? 뭐라고?
해산물.
그래, 생산 요소 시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뭔가 생산물이다라고 하고 싶으면은 뭔가 이 토지에서 자라나는 곡식들을 거래하는, 그럴 때 우리가 생산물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알겠어?
네.
그래, 고맙다. 자, 그러면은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 같아?
선거.
선거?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 능력 중심 대한민국 희망을 키웁니다. 2016 직업 능력의 달. 약간 취업 박람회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가져온 거야. 너희들도 나중에 대학생이 되거나 아니 취업을 준비할 때 이런 데 한 번쯤은 가볼 수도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 뭐 하냐면은 너희들이 원하는 직군, 원하는 기업에서 그 인사 담당자들, 그러니까 너희들 고용하는 책임자들이랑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내 스펙으로 여기 갈 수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원 자격으로 여기를 지원할 수 있는지, 이런 얘기를 하는 곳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는 너희는 어떤 게 거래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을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게? 막 일자리를 찾는 거야.
그리고
맞아. 노동이 거래되는 시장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도 있겠지. 그럼 이거는 생산물 시장의 모습일까? 생산 요소 시장의 모습일까?
생산요.
맞아. 생산 요소 시장의 모습이야. 대단한데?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시장의 형성과 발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 펭귄이 또 나왔어. 너네 자주 봤지, 얘?
네.
근데 이거 이모티콘이 6월 19일에 또 새로 하나 나온대. 네, 선생님이 여자친구랑 6월 19일이 2년 되는 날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얘기했지. 야, 지인아, 이거 포차핑 이모티콘이 6월 19일에 새로 나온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 여자친구가 오빠는 나랑 2년보다 지금 저 포차핑 이모티콘이 새롭게 출시되는 게 더 기다려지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잘 둘러댔어. 그게 아니라 너와 나를 이어준 이모티콘이 새롭게 나온다는 사실에 너무 기뻤어. 이러면서 아무튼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이제 시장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야. 너희들 인간이 처음에 나타났을 때 화폐라는 걸 썼을까?
아니요.
안 썼지. 시장이란 게 있었을까?
아니요.
없었을 거야. 그래서 우리들은 어떤 물건을 살 때 시장이 없었기 때문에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어. 보드마카, 아니 이런 손소독제 들고, 자 이거 보드마카랑 손소독제랑 바꿀 사람 있나요? 이러면서 계속 돌아다니는 거지. 그리고 한 사람이 모든 물건을 만들 수가 있어?
못 만들지? 어떤 사람은 고기를 잘 잡고, 어떤 사람은 열매를 잘 따고, 어떤 사람은 물고기를 잘 잡고, 어떤 사람은 가죽을 잘 돌보고, 이런 식으로 각자 잘하는 일이 있어서 사람들이 점차, 야, 그러면은 우리 한 사람이 다 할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이 자기가 잘하는 생산물을 만들고 그 생산물을 교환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인간은 이거 지워도 돼?
네.
그래, 이걸 지워보도록 하겠다. 그래서 인간들이 분업을 통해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교환하기 시작한 거야. 이거 적어야 돼, 너네 이거. 시장의 형성과 발달. 분업을 통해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교환한다. 적어야 돼. 알겠어?
네.
<laughs> 뭘 처음부터 해.
한 번 더 말해주세요.
지금 여기 시장의 형성과 발달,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발달되는지 이야기하고 있어. 알겠어?
네.
그래. 자, 이제 분업을, 아, 이거 뭐라고 적었냐고? 그래, 첫 질문이다. 알겠어. 다시 적을게. 자, 이제 사람들이 일을 나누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일을 나눈다. 분, 어. 어때? 잘 썼지?
네.
그래, 고마워. 그래서 이제 분업을 통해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이제 바꾸기 시작한 거야. 자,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만족이 좀 높아지는 거지. 야, 이거 할만한데? 야, 그럼 아싸리 내가 맨날 이렇게 가방 들쳐매고 내 물건이랑 바꿀 사람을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겠구나. 좋아. 야, 그럼 우리 이참에 약속을 하자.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 만나자 라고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매번 일정한 시간대, 며칠에 한번 볼까? 아니면 몇 시에 볼까? 시간과 무엇을 정했을까?
장소.
맞아, 바로 장소야. 이제 시간과 장소를 정한 거지. 알겠어?
네.
그렇게 모이면서 무엇이 생겼을까? 무엇이 형성되었을까?
시장.
시장.
무엇이?
시장.
그래, 바로 시장이 형성된 거야. 알겠어?
네.
다들 천재인데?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누군가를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고, 물건을 사거나 팔고 싶으면은 우리들의 약속 장소에 약속 시간에 나가면 되는 거야. 알겠니?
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거래하다 보니까 불편한 게 생기기 시작한 거지. 나는 보드마카를 원해. 내가 가진 건 이 지우개밖에 없어. 그래서 보드마카를 가진 사람이랑 이 지우개를 바꾸고 싶은데 보드마카를 가진 사람은 이걸 원하지 않아. 내가 가진 물건을. 그럼 바꿔줄까?
안 바꿔줄 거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게 뭐냐, 아 그럼 물건과 물건의 교환이 아니라 이 물건의 가치를 책정해서 우리들이 거래할 때 쓸 수 있는 화폐라는 것을 한번 사용해보자. 그래서 처음에 막 조개 껍데기를 썼다는 말도 있고 막 금을 썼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 얘기들이 있지. 그래서 시장에서 이제 우리가 화폐가 생기면서 우리 인간들의, 우리 사회의 인간들의 경제생활, 경제 규모가 더욱더 발전하게 된 거야. 알겠니?
네.
그래서 이제 시장이 더욱 발달하게 되었어. 그리고 오늘날에는 이제 전자통신기술, 인터넷 기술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너네들이 옷 살 때 옷 어디서 사? 너희들 요즘에?
아니요.
옷가게.
옷가게? 그리고 또 너네 인터넷에서 옷 안 사? 그래. 아무튼 뭐 물건을 살 때 인터넷에서 산다든가 아니면 어떤 거 예매를 한다든가 점차 전자상거래 시장의 규모가 확대되고 있는 추세야. 알겠어?
네.
이건 너무 당연한 말이지?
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시장의 역할을 한번 이제 알아볼 건데, 시장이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느냐? 보아하니 거래 상대방을 찾는, 응? 이제 더 이상 막 돌아다니면서 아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막 그럴 필요가 없어. 아, 그럼 여기 가면 되지. 딱 여기 시장 가서 이제 딱 좌판 깔고 자, 내 물건 팔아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럼 거래 상대방을 찾는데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게 됐어. 알겠니? 그리고 두 번째로 다양한 상품의 소비 기회가 확대된 거야. 더 이상 내가 원하는 물건, 어떤 물건과 물건의 교환이 아니라 시장에 가면 다양한 물건들이 널려 있고, 그리고 돈만 내면 뭐 어떤 물건이든 살 수 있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한 종류의 상품이 아니라 여러 종류, 다양한 상품을 소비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됐다라고 할 수 있겠지. 알겠어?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상품에 대한 정보가 교환이 가능해졌대. 예를 들면 이거. 막 아줌마들끼리 시장에서 만나가지고 아이씨 앞집 아줌마 뭐 오랜만에 보는데 혹시 그 소식 들으셨어요? 지금 저기 옷가게에서 막 겨울옷 70% 세일하고 있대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도 한번 가서 사봐야겠네. 라는 식으로 상품에 대한 정보가 교환도 되고 있었다 라는 거 너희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알겠니?
네.
썼어? 3번까지?
네.
영래 썼어? 어? 좋아, 훌륭하다. 자, 머니. 난 돈이 좋아. 아무튼. 자, 그래도 우리 이만큼 너희들이 오늘 하고 한번 이제 한번 복습을 해보자고. 자, 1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제시하시오. 재화와 서비스를 팔려는 사람이랑 사려는 사람이 만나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을 뭐라고 부를까?
시장.
시장이야?
하우스.
그치, 시장이지. 시장이 아니면 오늘 우리가 배웠던 게 한 방에 다 흔들리는 순간이 오는 거지. 그래, 시장이고. 자, 2번. 다음 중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하시오. 거래는 이루어지지만 구체적인 장소가 존재하지 않는 곳은 시장이다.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맞아? 왜? 장소가 없대잖아.
거래가 이루어지면
그치. 거래가 이루어지면 되는 거야. 그래서 뭐 이런 시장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다 라고 아까 이야기했지?
네.
자, 그래서 동그라미야, X야?
동그라미.
동그라미야! 맞아, 동그라미야. 자, 두 번째. 생산 요소 시장은 생활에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가 거래되는 시장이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그럼 생산 요소 시장은 뭐가 거래되는 시장인데?
노동이나 자본.
그치, 맞는 말이야. 노동, 자본과 같은 생산 요소가 거래되는 시장이야. 그럼 생활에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가 거래되는 시장은 뭐라 불렀어?
생산물이요.
맞아. 생산물 시장이야. 그래서 정답은 O, X. 아, 맞아. X야. 아, 세 번째. 오늘날 전자통신기술의 발달로 전자상거래 시장의 규모가 확대되고 있다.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그치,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 어때, 이거 바뀌지 않았어? 원래 막 펭귄이 막 이러고 있었던 막 그거잖아. 막 이러는 거. 그래, 선생님 매번 새로운 걸 가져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단원마다 바뀔 거야. 알겠어?
네.
네, 아직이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3번. 다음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동그라미 1번. 거래 모습이 보이지 않아도 판매자와 구매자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은 시장이다. 맞니 틀리니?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지. 그 동그라미 2번. 생산 과정에 필요한 노동 자본 등을 생산 요소라고 한다. 맞을까 틀릴까?
네.
맞아?
맞아요. 아니요. 네? 네.
그래, 맞지?
맞아요. 네.
3번. 노동시장은 생산물 시장이라고 할 수 있다. 맞을까 틀릴까?
아니에요.
아니야?
네.
그럼 노동시장은 무슨 시장인데?
생산요소.
오, 대단한데. 좋아, 그럼 4번. 시장을 통해 거래 상대방을 찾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그래. 5번. 외환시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냐 이건데, 외환시장은 외국의 돈들이 거래되는 시장이야. 너희들 막 인터넷에 환율 치면 막 1달러 1200원 막 이런 식으로 뜨는 거 있잖아. 그래서 달러와 원화, 원화와 엔화, 뭐 달러랑 페소 이런 것들이 거래되는 시장을 외환시장이라고 하는데, 외환시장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치. 눈에 보이진 않지. 단지 우리가 숫자가 측정돼가지고 은행에 가서 이 돈을 바꿔주는 것 뿐이야, 은행도. 알겠니?
네.
네, 정답은 몇 번이라고?
3번.
아, 맞아. 3번이야. 됐어. 좋지. 그래서 다음 시간 우리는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너네 이거 마스크 수요가 부족한 거야, 공급이 부족한 거야?
공급.
왜 그렇게 됐는지 한번 다음 시간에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까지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야. 알겠지? 수행평가는 몇 월 며칠이라고?
25일.
그래, 다음 주 목요일 6월 25일에 수행평가 있다.
목요일. 네.
오픈북이라고?
네.
원해?
네.
원해?
네.
그래, 한번 해봤다 이거지? 오픈북으로 볼 거야. 그래, 고생했다.